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취업대장 박쌤입니다. 자, 이제 저희 국가직 공무원 관련해서 면접시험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면접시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에 대해서 혼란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현재 여러분들이 면접시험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불안하다라는 불안감을 좀 가지고 당장 면접 답변부터 찾아보고 어떤 식으로 내가 답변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머리를 끙끙 싸매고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이 면접 답변을 무작정 찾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그러면서 면접 준비는 반드시 단계적으로 해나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런 면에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시점에서 면접 준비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바로 경험 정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 국가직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면접의 과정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부여를 받습니다. 그리고 발표 면접이나 여러 가지 상황을 부여받는 부분에 있어서 항상 빠지지 않고 요구되는 것들이 특정한 어떤 경험을 요구한다라는 특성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정리해야 될 부분들이 바로 경험적인 부분들을 정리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경험적인 부분들을 정리를 한다는 거는 우리가 면접에 있어서 소재를 확보한다라는 측면도 있지만 면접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뭐 1분 자기소개, 지원 동기, 뭐 입사 후 포부, 역량의 강점 이러한 질문들을 순차적으로 낸다라기보다는 그 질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답변하는 것들을 들었을 때 추가적으로 궁금한 것들을 경험적으로 훨씬 더 디테일하게 꼬집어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면접에 있어서 내가 막히지 않고 답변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꼬리 질문에 내가 대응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경험하신 것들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여러분들 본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경험을 지금 순간에 있어서 가장 먼저 정리하셔야 되는 부분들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면접에서 멘붕 당하지 않으시려면 남은 기간 동안 면접을 내가 조금 더 쉽고 알차게 준비하시려면은 반드시 지금 시점에서는 경험 정리를 먼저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경험 정리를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제가 경험이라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을 해오셨던 부분들이나 경험이나 경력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기억에 남는 사건들에 대한 부분들을 정리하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가능하다면은 시간 순서로 경험을 쭉 나열해서 정리하시는 게 좋겠지만 만약에 내가 어떤 명확한 경험에 대한 기준점이 없는 상황에서 정리하시기 힘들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도전했던 상황, 내가 힘들었던 상황, 한계에 부딪혔던 상황, 그리고 협업했던 상황, 갈등을 겪었던 상황, 문제를 해결했던 상황, 이런 식으로 기준점을 잡아서 경험을 정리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경험을 정리를 하실 때 어떤 기준들을 가지고 어떻게 세분화해서 정리할 거냐에 대한 이야기인데 경험을 저는 스타 플러스 ET 기법으로 정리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스타 플러스 ET 기법의 경우에는 우리가 스토리텔링에 사용하는 기법을 제가 좀 추가로 수정을 한 것인데요. 우리가 S, situation, 어떤 상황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그리고 나서 T, task입니다. 나의 과업이나 역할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 정리하셔야 되는 거는 액션입니다. 나는 그러한 어떤 상황과 역할 속에서 어떻게 행동했냐에 대한 부분을 정리하시는 게 세 번째로 하셔야 되는 것이다 라고요. 네 번째로 R, result입니다. 그런 내가 상황과 역할과 행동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정리하시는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뒤에 두 번째로 강조드리는 부분들이 ET, emotion과 think인데요.
우리가 이 경험이라는 것들을 단순하게 과정적인 부분들을 정리하고 나서 이 경험을 내가 면접에서 말할 수 있으려면은 그 안에 반드시 내가 무엇을 느끼고 깨달았는지에 대한 감정과 생각에 대한 부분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바로 emotion과 think, ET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스타 플러스 ET 기법에 맞추어서 경험적인 부분들을 상세하게 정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방식으로 경험을 정리를 했을 때 면접에 있어서 들어오는 질문들에 대해서 어떤 경험을 제시를 해야 될까, 어떤 이야기를 쓰는 게 맞을까에 대한 고민 없이 정말 많은 소재들을 확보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있고요. 동시에 또 그렇게 정리를 했을 때 여러분들 스스로가 자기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면접이 3주 정도가 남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2주에서 3주 남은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불안하고 걱정된다고 해서 기출 문제가 뭐가 있는지, 그 각각의 기출 문제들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고민을 하시기보다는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내가 경험 정리를 하면서 자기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기 이해의 요소 또한 여러분들이 면접에서 실제로 평가를 할 때 어떤 경험적인 것들을 보고 경험만 평가를 하는 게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서 이 사람은 어떤 가치관을 깨달았는지, 어떤 직업적인 관점을 가지고 왔는지, 어떤 직업 선택의 기준을 가지고 왔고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실제로 면접이기 때문에 그런 평가 기준에 충족하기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경험 정리를 하시고 자기 이해를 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에도 제가 이 온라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합격의 신화를 만들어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들을 경험 정리, 자기 이해다라고 목표를 잡으시고 준비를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조금 더 여러분들의 면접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